공간을 관찰하고 그 공간을 자신의 관점으로 기호화해보기. 기호화해본다는 건 간단하게 직선이나 곡선으로 공간을 그려보는것이다. 기호화된 공간 안으로 몸이 들어가면 어떤 움직임이 나올까? 평상시에 잘 관심이 없었던 책상 아래 공간, 그 공간 안에 여러 선들이 존재했고 그 공간을 닿은 몸은 재미있는 형태로 움직임을 만든다. 의자 밑이나 책상 아래 같은 좁고 구석진 공간에서도 때론 잘 보지 않았던 시선, 아래에서 위를 보거나 위에서 아래를 바라볼 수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곳에서의 움직임은 재미있다.
먼저 투명한 셀로판지 종이 위에 선을 그린다. 그 기호화된 공간의 시선 안으로 나의 시선을 고정하고 그 시선이 바라보는 관점에서 몸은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, 평소 보지 않았던 관점이나 시선을 기호화할 수 있다면 움직임이 다양하지 않아도 재미있는 동작들이 나올 수 있다. 직선, 곡선. 공간에는 여러 선들이 존재하고 우리의 몸 또한 그 공간의 선의 일부가 될 수 있다.